치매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질환, 알츠하이머. 기억을 잃고, 일상을 잃고, 결국 자신을 잃어버리는 이 병에 예방과 치료를 동시에 할 수 있는 백신이 국내에서 개발됐다는 소식, 믿기시나요? 알츠하이머병은 대표적인 퇴행성 뇌질환입니다. 기억력 감퇴, 언어 능력 저하, 성격 변화까지 환자뿐 아니라 가족 모두가 큰 고통을 겪게 되죠. 그런데 이 병의 원인 중 하나로 알려진 단백질이 있습니다. 바로 아밀로이드 베타. 경상국립대학교 김명옥 교수 연구팀은 이 아밀로이드 베타 단백질 중에서도 부작용이 거의 없는 특정 부위만을 선별해 백신의 핵심 성분으로 사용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두 가지 특수 단백질을 결합했는데요. 이 조합이 면역 효과를 극대화시켜 뇌 속 염증은 줄이고 손상된 시냅스를 보호하며 기억력 저하도 눈에 띄게 개선되는 결과를 보였습니다. 지금까지의 알츠하이머 치료제는 반복적인 투여가 필요하고 가격도 부담스러울 뿐만 아니라 부작용도 만만치 않았습니다. 하지만 이번 백신은 한 번의 투여로도 예방과 치료를 동시에 그리고 안전성까지 확보했다는 점에서 완전히 새로운 접근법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실제 동물 실험에서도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. 기억력과 인지 기능이 정상 수준으로 회복됐고 뇌 속 염증은 줄어들며 신경세포 간 연결인 시냅스도 회복됐다고 합니다. 김 교수팀은 이 기술을 바탕으로 글로벌 알츠하이머 선도연구센터 설립을 추진 중이며 네덜란드 마스트리흐트 대학과 손잡고 백신 상용화에도 속도를 낼 예정입니다. 알츠하이머는 더 이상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. 누구나 걸릴 수 있고 아직 완치법이 없는 무서운 질환이죠. 하지만 오늘의 이 소식이 수많은 가족들에게 희망이 되길 바랍니다. 치매가 두렵지 않은 세상. 그 출발선에 우리가 함께 서 있을지도 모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.